무서우면서
응? 응.
아이고 좋아.
응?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
응. 맘마마마마.
어구, 어구, 부시겠다. 어떻게 유튜버?
이거 되었습니다. 남자도 뭐 하긴 하겠지.
네일샵, 윈스샵. 너무 바짝 깎는 거 아닐까? 무서워서 못 보겠다, 나는.
다 됐다. 5만원.
얼마예요?
5만원.
5만 원? <laughs> 너무 비싼 거 아니야?
이렇게 사와야 되고요.
매일 사와야 된다고?
가져와야 되고요. 다른 건 5만원입니다. 이거 안 하겠다는 얘기지.
<laughs> 야오. 어때? 어때요? 그럼 그땐 다 그려야지. 다 그려야지.
어?
소보다는 닭이 맛있어.
아, 니 스타일은?
응.
나는 멍뭉이보다 멍뭉이가 좋아.
아?
알지?
뭐 이유식 같은, 아, 우유 먹어야 되면 예를 들어서 젖병 같은 걸.
그냥 들고 가자.
어?
그냥 들고 가자.
일단 상황 봐가면서.
됐다.
뭐 보고 있는 거지 근데 <laughs> 지금?
어디 했잖아. 와, 저 아파트 짓는 건가?
어, 찍고 있더라.
저거 좀
아, 딴 거랑 같이 먹어야 되니까 우리는 근데.
모자 안 갖고 왔나?
모자 차에 있다. 머리띠도 가방에 있는데 다 놔두고 왔네.
선생님, 디디. 이거 아니. 왜? 그거 못 사나?
근데 안 해야 될 때 지가 다리를 움직이는 건 아니니까.
괜찮아.
우와! 벨트 매야 될 듯. 우와, 신기하다, 그치?
아, 이게 의자 있었구나, 원래.
나도 몰랐는데 있더라고.
아, 공부도 안 보. 아, 네, 저자, 연회비 든드립니다. 첫해 연회비까지 준 데도 있고, 막 그렇게.
응.
걔를 그 payback 받는 거에서 좀 떼고 주는 거죠.
자기
잘 있는다.
어.
아이고, 이거 봐. <laughs> 딱 있을게. 뭉 뛴다.
<laughs> 나도 뿌라 발 닦으면 되지 뭐.
야, 니 알아서 해봐라.
<laughs>
나 넘어질까 보다.
아, 그건 잡아줘야지. <laughs>
물하면서 있을 거다. 운전하는 중.
와, 신기해. <laughs>
아이고, 살짝. 어때? 이게,
작은 것 같아.
내 티 유머스 있지?
응? 안 좋아졌다.
아, 가자.
오빠 때문에.
가자. 저쪽에 있다, 이거.
응?
저쪽에 카페.
여기 바로 밑에야. 저거 역 바로 앞에.
니 물 마시는 거야. 나 언제 꼭 음료 마시러 가야지.
응?
음료.
응.
애들 건 풀로 살란다. 나갈 때.
그래? <laughs>
내 새 옷인데 나도 안 입은 건데.
상표 덜렁덜렁 붙어있다.
어?
상표 덜렁덜렁.
와, 이거다. 이거 먹어보고 싶은데.
<laughs>
언제 이제?
똑같은 거다. 왜?
내가 이거 노트가 찍어 들었으니까.
아, 오빠가 먹어. 내가 먹을게. 난 찌그러진 거 좋아. 나 빵 좀 눌러 먹거든. 내가 먹을 거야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
내가 가고 싶은지는 알겠는데.
종이가 다 눅눅해졌다. 우와, 콜라로 모자이크 처리. <laughs> 먹어봐.
샌드위치 같다.
맛있다.
먹고 먹고 뜯어도 될 듯.
응?
먹고 다 먹고 뜯어도 될 듯. 남아야 안 먹을 수도 있다.
내가 다 먹을 건데?
먹어.
<laughs> 아.